최근에는 진해성 대통령이 뜨거운 트로트맨 A 전국 투어에 참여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으며 진해성의 복귀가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제작자인 서혜진 PD는 진해성의 복귀를 위해 열심히 협상하고 대통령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 대통령의 집 앞에는 다양한 언론 매체의 수백 명의 기자들이 모여 그의 결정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진해성의 결정에 따라 트로트맨 A의 미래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 깊은 보도를 제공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서울에서 열린 뜨거운 트로트맨 A 콘서트는 관객들의 열광적인 반응 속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의 부재는 여전히 큰 실망이 남아 있습니다. 그의 권위 있는 무대 존재감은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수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의 부재로 인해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팬들은 자신들의 즐겨 찾는 대통령 출신 가수의 공연을 기다려왔으며 그의 전국 투어 참여 가능성에 대한 소식은 그들 사이에서 큰 흥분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진해성이 참여하면 대통령이 직접 투어에 참여할 것이라는 소식은 트로트맨 A 이번 시즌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김 대통령의 참여는 프로그램에 새로운 명성과 흥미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작팀과 서혜진 PD는 진해성의 복귀가 프로그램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더 많은 시청자와 팬들을 유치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서혜진 PD가 진해성의 집을 방문하여 그의 복귀를 열심히 요청하는 장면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었으며 그 뒤에 숨겨진 헌신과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진해성은 KBS와의 인터뷰에서 최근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한 점을 유감으로 표현하며 자신의 재능과 기여가 프로그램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재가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티켓 판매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으며 그로 인해 전반적인 인기도가 하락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제작팀은 그의 부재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으로 전국 투어를 취소할까도 고민했던 정도입니다. 그러나 진해성의 복귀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프로그램에 새로운 희망의 불꽃이 다시 타오르고 있습니다. 진해성 대통령이 뜨거운 트로트맨 A 전국 투어에 참여할 가능성에 대한 기대와 흥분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열심히 기다리며 그가 투어에 합류하여 그의 부재로 인해 사라진 에너지와 흥분을 되찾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